자, 삼 엑스 마이너스 y, 삼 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 하면이라고 했지, 그치? 그럼 이제 문제 봐봐. 뭐 하고 싶은 욕구가 막, 어!
치환.
무슨, 뭐에 대한 치환?
삼 엑스 마이너스 y.
삼 엑스 마이너스 Y.
그래, 그게 문제 파악인 거야. 될지 안 될지 몰라지만 일단 그런 생각이 들면 주저없이 해보라 이거예요. 삼 엑스 마이너스 y를 뭐라고 잡자? Large A. 됐어?
네.
그 얘 어떻게? Large A 마이너스 large A 마이너스 large A 마이너스 팔 제트? 맞아 이거? 어, 마이너스 이십 제트 제곱. 어, 이거 숫자도 엄청 크지만 쫄지 마요. 얘 large A의 제곱 마이너스 팔 large 에이제트 마이너스 이십 제트 제곱이다. 근데 잠깐만 봐봐. 요령 같은 건 아닌데 선생님 봐봐. 마이너스 팔 에이제트가 이쁠까 아니면 마이너스 팔 제트에이가 이쁠까?
팔 에이 제트.
팔 제트에이가
팔 제트.
Z A.
이뻐요.
왜요?
중학교 일 학년들한테 알파벳 순서대로 이게 더 이쁠지언정 나는 지금 A에 대한 식 이 차, 일 차 상수로 쓴 것과 같은 거예요. 이, 뭔 말하는지 이해 가한가?
예. 아.
A에 대한 식 이 차, 일 차 상수.
아.
와우.
그러면 팔 에이 제트라고 써도 틀린 건 아니.
답은 틀린 건 아닌데. 틀린 건 아니고. 알겠어요?
예.
얘는 마이너스 이십 제트 제곱은 십하고 이하고 곱하면 되겠지. 십과 이와의 합에서 어떻게? 팔이 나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얘 마이너스니까 얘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 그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 A 마이너스 십 제트지?
네.
그 다음 A 플러스 이 제트 이렇게 나와버리겠지. 맞냐 안 맞냐?
네.
어, 됐어? 그거 이제 나중에 A에다가 뭐만 넣으면 돼?
네.
삼 엑스 마이너스 y만 넣어버리면 답이 이렇게 뾰롱 하고 나오겠지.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이해 가냐?